자, 양귀마네요. 양귀마 선수 대 기마 후수 장기입니다. 자, 양귀마인데 기마부터 나왔어요. 양귀마 장기에서도 찾기를 열고 가시는 게 좋아요. 열어갖고 저를 묶어놓고 가는 게 좋은데 지금처럼 안 열고 가면 역으로 묶이죠. 물론 이거 옆으로 붙여서 풀 수는 있습니다. 저는 그냥 이 포 넘어갈 거예요. 이러면 상대분이 이거 옆으로 붙여서 풀어낼 수 있는데 크게 신경 쓰진 않겠습니다. 자, 중앙상 똑같이 나가주고요. 일단 걸렸어요. 올리네요. 양차합세에 갈까? 아니다. 어차피 후수 잡았으니까 형태부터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을 닫고요. 이 중앙졸 제거하는 게 좋거든요. 근데 지금은 제가 이거 잡으면 상으로 때리고 포살림은 상이 살을 때리기 때문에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거 잡아도 됩니다. 근데 잡으면 여기 때리는 건 괜찮아요. 근데 여기 잡았는데 여기 때리고 여기 들어가면 여기 들어갔을 때 여기가 독병이 됩니다. 나중에 궁 빼고 포가 씌우면은 여기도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잡고는 싶은데 일단 참고 갈게요. 왜냐면 여기 때려갖고 독졸 만들면 이게 약해지니까. 자, 지금은 포가 요런 데 붙을 수도 있어요. 상으로 때리고 포가 요거 뒤에 있는 말을 잡겠다고. 근데 일단은 상대가 이거 간다고 해도 때리기는 어렵죠. 뒤에 마가 걸리니까. 살을 닫은 상태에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상대분이. 자, 이제는 결정을 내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잡겠습니다. 이쪽 상이 뜰 자리는 없어요. 그죠? 이쪽 상이 뜨는 자리는 있어요. 여기 때리면 포가 걸리니까 이거 포로 맞 때릴 거예요. 때리면 포로 맞 때리고 잡을 겁니다. 그 다음에 포 그냥 뒤로 뺄 거예요. 그러면 점수가 어떻게 되나요? 자, 지금은 이제 선택이에요. 만약에 여기를 때렸으면 포가 걸렸으니까 포로 이걸 때려야 되는데 지금도 포가 이거 때리고 사가 잡았을 때 잡아도 됩니다. 근데 그냥 이 포 아끼기 위해서 저는 일단은 드릴게요. 그럼 상이 다시 원위치 하겠죠. 지금 여기에서 이거 때리는 수는 포가 와서 차를 걸고 제가 열면은 마가 잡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때리진 않을 겁니다. 지금 때리진 않을 거고요. 근데 무서운 수가 이제 포가 뒤로 빠지면은 상이 뜰 수 있는데 포가 요 자리에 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여요. 요거 잡겠다고. 어떻게 할까? 일단은 올릴게요. 역시 그 자리로 오네요.
잠깐만요. 아, 그게 안 되는데. 자, 일단 뭐 막아 나가서 한번 지킬게요. 막아 나가서 한번 지켜주고 면포 하나요? 면포 하면은 마로 요거 때려도 되죠. 포가 쉬우면 차가 줄 잡고 갈 수 있으니까. 먼저 때리고 그 다음에 이제 면포 하겠다. 뭐 요걸 같기도 합니다. 아하, 그렇게 빠지네요. 상이 나가고 싶은데 상 나가면 이거 옆으로 제끼겠다는 거죠. 그럼 마가 피하면은 상한테 이거 잡히고 마가 피할 자리도 없고 이거 안쪽으로 당길 생각이네요. 상이 나갔을 때 붙이면 포로 맞때리고 잡았을 때 마가 가서 포 걸고 포 살렸을 때 포로 중앙 잡을 수는 있어요. 상 뜨면서 마가 거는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병 잡히는 수도 있고. 고민이 되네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 뭐 가겠습니다. 병이 졸이 걸렸잖아요. 포가 잡을 수 있으니까 옆으로 제끼기에는 좀 억울할 것 같고 옆으로 제껴도 포가 맞때리는 수 있으니까 그죠? 땡길 수밖에 없고요. 일단 때려요. 장군 선수 사가 잡겠죠? 마가 들어가서 포 걸고 포가 면포 가면 마로 사 때리고 이 졸 또 한번 걸어보고요. 그럼 상으로 이거 때리나? 그래도 뭐 잡아도 되죠? 이 졸은. 그 다음에 이거 잡힐 거고. 점수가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사 잡히고 상 잡히면 동점, 졸 잡히고 졸 잡히면 동점. 계속 동점이네요. 0.5점 차이. 뭐 그렇게 해도 아, 일단 거기를 살렸습니다. 자, 그럼 여기 잡을게요.
차가 올라오나요? 근데 차가 올라오면 안 될 것 같아요. 차가 올라오면은 두 개 다 걸리는데 그냥 포 뒤로 빼고요. 차가 이거 잡으면 찾길 열 거예요. 장군수. 궁에 올라갈 수 없고, 그러면 살을 다 대야 되고 장군 치면 차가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차가 올라와도 그냥 면포부터 뒤로 빼면은 상대분이 이 마먹기는 좀 힘들 거예요. 자, 일단 뒤로 뺍니다. 여기 때리나요? 상으로 때려? 상으로 때리면 마가 잡고 포가 잡으면 마가 가서 포 걸고 포 도망가면 상한테 포 잡히죠. 자, 그냥 잡습니다. 포가 잡으면 마가 나가서 포 걸고요. 마가 나오면 포한테 잡히니까 포 살리면 상으로 이거 잡습니다. 대신 차가 요거 잡을 수 있어요. 차가 요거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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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아, 포가 이탈했으니까 마가 살을 잡자. 뭐 그것도 괜찮은 수 같기도 하네요. 근데 일단은 저는 이제 공격김을 제거를 한 거니까. 포가 사 때리면 마가 포 잡았을 때 포가 자리를 못 잡아요. 포가 여전히 걸린단 말이죠. 그럼 포가 도망갈 자리가 다시 원위치밖에 없어요. 그럼 마가 나가면 살을 걸면서 상한테 포가 걸려요. 포 도망가면 마로 사 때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가 사 때리면 점수가 이득 같지만 포가 사 때려요. 마가 포 잡아요. 포 도망가야 되는데 포다리 없죠. 포가 여기는 막길이 안 되고 여기밖에 못 가요. 그때 마가 다시 빠지면 상한테 포가 걸립니다. 포 도망가면 마가 사를 또 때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포가 사 때리는 수는 결국에는 점수가 이득이 아니고요. 그나마 차가 병 잡는 수, 요게 가장 깔끔합니다. 점수 이득을 위해서는. 대신 포다리가 좀 끊기는 맛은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 잡으면 잡고 잡고 상으로 잡았을 때 포다리가 없잖아요. 마가 뒤로 빠지면 잡히니까 요거 땡겨서 포다리 놓으면 마한테 졸이 또 잡히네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차가 이 병 잡아도 안 되고 포가 사 잡아도 안 되고 그냥 깔끔하게 포 뒤로 빼고 포 주는 거, 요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차가 병 잡아도 결국에는 여기 졸이 잡힙니다. 그냥 안전하게 들어가시네요. 상이 여기 가서 차를 걸고 때리고 들어갈까? 아니, 그냥 잡을게요.
자, 이것도 올라가면 4하고 졸이 걸리죠. 요거 잡고 갑니다. 아하, 피했어요. 장군 칠 수 있다. 마가 피하면. 상으로 막는 수도 있긴 한데 견마차는 수가 있고. 근데 어차피 지금은 장군 쳐서 사 내려도 크게 상관은 없어 보이죠? 그 다음 마장수 있으니까 졸 한번 땡기고 갈 거고요. 졸 땡기면 마 뒤로 빼갖고 차로 졸 한번 걸 거고요. 붙이면 상으로 양득하고 갑니다. 올리고 갈 수 있죠? 아, 올리고 가시겠다. 그러네요. 아, 이거 잘못 별로네, 별로. 마가 뒤로 빠지겠습니다. 뭐 장군 치는 거 계속 걸리긴 해요. 자, 마가 가서 졸 한번 걸고요. 차가 올라오나요? 그냥 옆으로 땡기나? 아, 옆으로 땡기면 아, 차가 올라오네요. 자, 여기 가서 달라고 할게요. 이거 계속 장군수 보고 계셔야 됩니다. 장군 치면 사로 내리고 포다리 있으면 외통당할 수 있으니까. 차가 피했어요? 이거는 실수 아닌가요? 아하, 이게 지금 어떤 의미냐? 이거 잡을 테면 잡아라. 나 장군 치고 사 내렸을 때 마가 가서 차 걸겠다. 이건 미끼니까 안 잡을게요. 마가 잡으면 병을 붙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거 땡긴 이유는 뭐냐면, 찾기를 열은 이유가 뭐냐면 마가 잡을 거예요. 아, 지금은 면포를 달라가네요. 여기 들어가는 수 있으니까. 아하, 그래. 상이 빠져갖고 상대방이 장군 못 치게.
제가 찾기를 열은 이유는 나중에 제가 마로 이거 잡으면 이거 붙였을 때 차가 이거 사먹고 들어가려고 하는 거였는데, 지금은 요거를 잡읍시다. 뭐 차가 잡지는 않겠죠. 왜냐면 차가 잡으면 대차가 되니까 공격이 안 될 거예요. 마로 잡을 확률이 높습니다. 마로 잡고 다시 마가 요런 자리에 와갖고 걸면서 장군 치는 수. 일단은 마가 빠지면서 다음 수 상대분은 장군 수를 볼 거예요. 저는 한 방에 끝내기 위해서 요 자리 붙을 겁니다. 한 방에 끝낼 거예요. 자, 상대분 마가 요런 데 오겠죠? 요런 데 와갖고 포 걸면서 막 장군수 마가 왔는데 마가 때리면 장군이 외통이죠? 마가 피하면서 찾기를 열 건데 그거는 이제 상대분의 공격이고요. 자, 그죠? 이 장군수의 외통이에요. 마가 이거 맞아도 외통입니다. 그럼 저도 외통 볼게요. 자, 사로밖에 못 잡죠. 사로밖에 못 잡고 사가 잡았을 때 마가 들어가서 마장 치면 궁이 못 들어가고 사를 다 대야 되고, 그럼 차가 가운데 입궁하면서 외통수입니다. 지금 이거는 상대의 공격수를 보면서 이 한 방이 걸려 있었는데 역으로 지금 제가 한 방 보고 들어간 거예요. 이건 외통이에요. 사로밖에 못 잡습니다. 사로밖에 못 잡고 사로 잡으면 이 마장수의 외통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상대분도 요거 떴을 때 저도 이거 못 막아요. 근데 저도 못 막는데 제가 한 발 더 빠르다는 거죠. 똑같이 한 방이 걸린 상태인데 지금은 이게 제가 조금 더 빠릅니다. 이 마장수기 때문에 양수 궁이 가운데로 못 들어가요. 포장이라서. 무조건 사다 대야 되죠. 그러면 차가 입궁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아까 여기 있죠. 제가 끼웠을 때 이 줄이 걸렸는데 상대분이 안 지키고 차가 들어왔잖아요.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혹시라도 마가 잡으면 붙이겠다는 거예요. 그럼 차가 피하면 마가 잡히잖아요. 그죠? 그렇다고 대차한다고 차가 잡아버리면 상대분이 장군을 칠 수 있어요. 그럼 사가 막아야 되죠? 그럼 마가 빠지겠다는 겁니다. 차 잡던 말던 차가 사먹으면 외통이니까 지켜야 되면 그때 마로 차를 잡겠다. 이런 계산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 안 잡았어요. 안 잡고 이거 찾기를 열었죠. 찾기를 열은 데는 이유가 있어요. 만약에 지금 차가 이렇게 빠졌는데 안 빠지고 뭐 그냥 다른 거 뒀다고 할게요.
다른 거 이렇게 뒀을 때 찾기는 뭐 이쪽 장군이나 여기 장군이나 똑같으니까 이거 잡았을 때 이거 붙이면은 찾기를 여는 이유가 이거 때리려고 한 거야. 때리려고. 때리면 포가 잡으면 장군의 외통이고요. 이렇게 잡아도 마장의 외통이잖아요. 그럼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이것도 마장수에 궁이 올라가면 장군수의 외통이란 말이에요. 그래갖고 이거 지금 안 때리고 참은 거예요. 찾기를 열은 거죠. 만약에 찾기를 안 연 상태에서 잡았다. 그럼 아까 얘기했듯이 이거 붙일 수가 있어요. 차가 걸리니까 때릴 수는 있는데 상대분이 뭐 잡을 수 있는 거는 요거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뭐 포로 잡아도 되죠. 그리고 이거 잡았을 때 마장 치면은 지금은 뭐 올라가도 되네요. 이렇게 되니까. 근데 하여간 지금은 차가 잡으면 포가 잡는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이게 찾기를 한번 열고 간 겁니다. 열고 가면은 마가 이거 때렸을 때 이거 졸 붙이는 거 안 되거든요. 차가 마먹는 수에 외통수가 있어서. 그래서 지금 한번 참은 겁니다. 이번 판은 서로가 좀 노림수가 여러 가지가 섞여 있었던 대국인 것 같아요. 자, 뭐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